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에스엠엔터테인먼트가 올해 세 개의 신인 그룹을 론칭할 계획임을 밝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에스엠은 에스엠 삼 점 영 New 아이피 이공이삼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공개하며 이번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엔시티의 새로운 팀과 신인 남자 그룹, 여자 그룹 등 총 세 팀의 새로운 아이피 전략을 소개하였습니다. 에스엠 대표 장철혁은 엔시티의 새로운 팀에 대해 지옥 연고라는 세계관에 부합하는 차별화된 팀을 만들기 위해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에스엠은 일본인 멤버의 비중을 늘리고 일본 미디어 기업과의 협업을 통해 선발과 론칭 과정을 팬들과 공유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에스엠은 신인 남자 그룹에 대해 성찬과 쇼타로가 엔시티를 떠나 신인 그룹으로 데뷔하며 에스엠 루키즈의 은석과 승환도 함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들과 함께 한국과 미국 국적의 멤버로 구성된 신인 남자 그룹은 에스엠 삼 점 영 시대의 주요 아이피로 선보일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신인 여자 그룹에 대해서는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를 목표로 다인원으로 구성된 팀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으며 다양한 재능과 매력을 보여준 new 아이피로 기대감을 끌어올렸습니다. 이상으로 에스엠엔터테인먼트가 올해 론칭할 세 팀의 신인 그룹에 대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